만약 여러분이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자신의 실수가 아닌 다른 사람들의 실수로부터 배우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은 힘들고 내일은 더 심하겠지만 모레는 햇살이 내리쬐겠습니다. 기회는 불만이 있는 곳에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한 말을 기억하지 못할 것이지만 당신이 한 일을 확실히 잊지는 않을 것입니다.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같은 실수를 두 번 반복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의 생각을 통일할 수는 없지만 공통의 목표를 통해 모든 사람을 통일할 수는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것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불가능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것을 하려고 한다면 적어도 당신은 그것을 가능하게 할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상사가 좋은 회사보다 낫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사업에 마음을 쏟아야 하고 사업에 마음을 쏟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심입니다. 만약 땅에 9마리의 토끼가 있다면 한 마리를 잡고 싶다면 한 마리에 집중하세요. 사업에 있어서는 당신이 첫 번째가 될 필요는 없지만 최고가 최고가 되어야 합니다. 경쟁 우위가 없다면 경쟁하지 마십시오. 제가 실패해도 상관없습니다. 적어도 저는 그 개념을 다른 사람들에게 넘겼습니다. 내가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누군가는 성공할 것입니다. 오늘은 힘들고 내일은 더 심하겠지만 모레는 햇살이 내리쬐겠습니다. 실패에 대한 당신의 태도가 실패 후 당신의 고도를 결정합니다. 만약 당신이 성장하고 싶다면 좋은 기회를 찾으세요. 오늘날 만약 여러분이 훌륭한 회사가 되고 싶다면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사회적 문제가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 경쟁업체는 당신의 작품 스타일 또는 절차를 복사할 수 있지만 당신의 열정을 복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더 많이 믿을수록 우리는 더 운이 좋습니다. 그것은 돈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돈으로 무엇을 하느냐에 관한 것입니다. 리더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격려해야 합니다. 로봇처럼 사람들을 지휘하는 것이 아니라요. 당신이 최고가 될 필요는 없지만 당신은 첫 번째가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면 다른 사람의 삶을 더 좋게 만드는 무언가를 찾으세요. 당신은 최고의 사람들이 아니라 적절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누군가를 믿을 수 있는지 알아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을 믿는 것입니다. 기업은 돈을 벌 뿐만 아니라 사회에 봉사해야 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기술 뒤에 숨겨진 꿈입니다. 당신이 성공하고 싶다면 제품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집중하세요. 인생에서 가장 큰 위험은 어떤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공과 수익성은 목표가 아니라 고객과 직원에게 집중하는 결과입니다.